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표적인 외식 메뉴는 무엇인가요? 다 같이 둘러앉아 익어가는 삼겹살을 기다리며 담소도 나누고 잘 익은 삼겹살을 신선한 채소에 싸먹는 것도 좋죠. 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 더 맛있는 고기를 위해 밤낮 없이 고민하고 노력하는 사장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한 고기가 아닌 맛있는 고기를 손님들에게 대접하기 위해 운영하고 있다는 가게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항 우현동에서 고기명가 운영하고 있는 이재관입니다.
이재관 사장님의 하루는 항상 청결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씻은 식기도 다시 보자. 식당을 하면서 가장 잘 지켜야 하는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합니다.
컵이 손님들 립스틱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안에 물기가 있으면 이제 덜 씻긴 것처럼 보여갖고 항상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가지런히 정리된 깨끗한 식기. 식당 운영의 기본이자 기본이죠.
날씨 많이 안 좋으니까 많이 만들지 말고 한 열 개 정도만 더 만들자.
이재관 사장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부분이 없다고 하는 고기명가. 손님에게 제공되는 모든 식재료는 사장님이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항상 오늘 쓸 분량은 이렇게 따로 담아두고 다 소진하고 새 걸로 또 담고 합니다.
먼저 준비된 식재료는 당일 소진을 원칙으로 신선하고 안전한 음식을 제공하기 위한 사장님의 운영 철칙인데요. 게다가 냉장고 정리까지 완벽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식재료를 항상 보관하는 냉장고이기 때문에 또 여기는 손님들도 이렇게 지나가는 공간이고 항상 이제 위생과 청결에는 제일 일 번입니다.
드디어 등장하는 고기명가의 주인공이자 하이라이트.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아유, 더운데 감사합니다 또. 예. 여기 돼지갈비 용뼈 삼겹살. 예. 아,
납품받은 고기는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신선함과 육질을 살펴보는데요. 손님들에게 최상의 고기를 제공하기 위해 체크해야 할 몇 가지가 더 있다고 합니다.
돼지는 이제 생물 특성 암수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요. 또 이제 도축됐을 시에 어, 체중과 등지방의 차이에 따라서 마블링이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도체중과 어, 마블링을 확인하게 되고요. 어, 그렇게 선별했던 고기들을 어, 갖고 와서 이제 손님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세가 또 변동이 있나요? 삼겹보다? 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은 좀 오를 수도 있다.
네. 유월 달까지는 일단은 뭐 계속 이제 좀 이만 원대에서 지금 뭐, 예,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지금 생각해야 되겠네요.
예, 좀,
그래서.
예. 뭐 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 고기가 안 좋은 게 나오면 손님 입장에서는 돈 주고 드시는데 엄청 기분이 안 좋거든요. 그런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고기가 조금만 안 좋다 하시면은 손님상에 나가기 전에 바로 반품 처리를 다 하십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손님상에 올라가기 전 거쳐야 하는 과정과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숙성고인가요? 우리 가게 가장 보물입니다. 이 냉장고가. 냉장고 아래 위에 온도가 다 틀리기 때문에 위에도 온도계를 설치해 놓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온도계를 설치해 갖고 뭐 온도 편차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가 확인을 하고요. 맛있는 숙성에 어, 도달할 때까지 늘 신경 쓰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기라는 생물 특성상 공장에서 공산품 만들듯이 늘 품질이 꾸준하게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꾸준하고 좋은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선별하고 어, 제가 직접 작업하고 그리고 도축 일자 확인하고 어, 저만의 방법으로 또 가게에서 어, 숙성을 해서 손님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툼한 두께로 썰어지는 고기. 고기 명가가 가장 자신 있게 내놓는 부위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부위일까요? 이재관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가득 담긴 고기. 고기 손질도 숙성도 척척 해내는 지금의 모습.
저희가 가족들이 다 장사가 처음이다 보니까 뭐 알려준 사람은 없었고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과 노력은 얼마나 들었을까요?